포근한 담의 킹덤. 네.
바쁘신 모양이군요.
어? 아, 괜찮아요. 무슨 일로 왔어요? 아레나에 참가하고 싶다고요?
네, 정말 흥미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러고 보니 아레나 영상이 많지 않네. 좋아요. 대신 조건이 있어요. 저 누나랑 같이 가요.
고맙습니다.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.
잘할 수 있으려나?
모두 비켜!
모조리 날려주마.
바다의 힘을 숨결까지 불을 밝힐게요.
어, 지려나?
모두 비켜!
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바요 누나 실화야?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<laughs>
빛이 꺼져버렸어요.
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. 아직 여유롭습니다.
기도
진실의 방으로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휘몰아쳐라! 바다의 힘을, 바다의 힘을.
명령입니다. 명령입니다.
무, 무선
와, 뭐야.
어둠으로 사라져라.
클로티드 크림 쿠키 생각보다 잘 싸우는데?
쿠키런 킹덤.